네, 안녕하세요. 우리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도 글로벌 주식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어, 오늘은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렇게 막 선호하지는 않으시지만 어, 개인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갖지 않는 게 좀 아쉬울 만큼 주가 흐름이 좋은 업종이 있습니다. 바로 금융주들이고요. 어, 최근에는 미국 증시 내에서의 금융주들을 좀 소개를 해드렸었어요. 근데 지금 유럽 증시 어, 내에 상장이 돼 있는 이 금융주들도 같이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게 개인 투자자분들은 별로 그렇게 막 선호하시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은 뭐 단기간 안에 빠르게 급등이 나오고 뭐 몇십 퍼센트 급등이 나오고 좀 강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이런 좀 업종이 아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는 조금 이제 도파민이 좀 덜 생기는 거죠. 네, 근데 아마 최근에 주가 흐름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에서도 금융주들, 뭐 보험사들, 그 증권 관련된 종목군들 보면은 대부분이 계속해서 신고가를 좀 경신을 하고 있고 어느새 보면은 신고가, 어느새 보면은 신고가 이런 식으로 계속 좀 우상향을 그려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거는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미국 내 기업들도 마찬가지고 유럽 내에서의 금융주들도 어, 비슷한 흐름들을 좀 연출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뭐 여러 가지 모멘텀들이 있긴 합니다만 가장 대표적으로는 이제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미국이 트럼프 정권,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 하에서 달러를 약세로 만들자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달러를 약세로 만들어서 미국을 수출 국가로 이제 만들겠다, 수출에 좀 유리한 국가로 만들겠다라고 트럼프 행정부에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뭐 제이의 플라자 합의라던가 이런 언급들도 좀 있죠. 네, 그러면서 달러가 약세화가 진행이 되면은 당연히 다른 국가들, 뭐 유럽도 마찬가지고요, 뭐 일본, 중국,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그 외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통화가 상대적으로 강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통화가 강해지면은 당연히 이제 수출 측면에서는 조금 어, 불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수출이 앞으로 좀 둔화될 수가 있고 특히나 수출로 먹고 사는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국가 전체적인 재정의 어떤 문제라던가 그리고 경기에 대한 문제 이런 것들로 연결이 되고 직결이 될 수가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를 살리기 위해서 국가적으로 조금 재정 정책을 강화하고요. 그리고 뭐 금리를 인하하면서 유동성을 풍부하게 만들어준다던가 이런 식으로 좀 부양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유럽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이유에서도 금리 인하를 지속적으로 좀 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전 세계적인 어떤 흐름이긴 한데 미국도 포함해서 주주 환원에 대한 어떤 의지들이 굉장히 강하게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주 환원, 뭐 자사주라던가 배당에 대한 기대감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점차 좀 확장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최근에 제이피모건이나 골드만삭스, 뭐 미국 증시를 소개해드리면서 같이 소개해드렸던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점점 좀 수익이 최근에 좀 많이 늘어나면서 자사주 매입이라던가 배당 이런 것들에 더 좀 강하게 발표를 하는 경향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유럽의 금융 기업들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어, 이런 좀 다각화적인 이야기들이 있다 정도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트럼프 대통령이 들어서게 되면서 뭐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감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뭐 비트코인이라는 암호화폐가 좀 크게 부흥을 하면서 새로운 좀 자산이 생기기 시작을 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좀 기대감들 더 전반적으로 맞물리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오늘 세 가지 기업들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바로 좀 시작을 해볼게요. 어, 일단은 첫 번째 기업 같은 경우에는 HSBC 홀딩스라는 기업입니다. 아마 해외여행 좀 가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익숙한 그런 회사이지 않을까, 그 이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최근에 주가 흐름 보시면은 상당히 분위기 좋습니다. 이전에 한번 강하게 좀 올라왔다가 어, 조금 꺾였다가 다시 한번 좀 전고점을 try하고 있는 그런 구간이고요. 추세를 좀 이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네, 근데 일단 HSBC 같은 경우에는 영국에 본사를 두고 있는 그런 기업인데 어, 앞서서도 이제 말씀을 좀 드렸다시피 굉장히 좀 전 세계적으로 영업을 많이 하고 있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어떤 이익을 아시아 지역에서 창출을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본사는 영국이지만 어, 아시아 국가들에서 조금 더 이제 친숙한 어, 그런 기업이다라고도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국에서 봤을 때도 자산 기준으로 했을 때는 최대 은행 중에 하나고요. 어, 그리고 아시아에서도 굉장히 사업 중심으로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예금 대출 같은 소매금융이나 기업금융, 자산관리, 투자은행 이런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은행이구나, 이렇게 좀 쉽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는 이제 뭐 실적이 당연히 괜찮게 나왔는데 다만 객관적으로 딱 봤을 때는 일 분기 실적이 어, 전년 동기간 대비했을 때는 좀 순이익이 이십오 퍼센트 감소하기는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이유 자체가 그 일회성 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에 그 캐나다 사업을 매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 매각을 하면서 일회성 효과가 좀 사라진 영향으로 작년 동기 대비해서 조금 줄어든 것 같아 보이는 거지, 어, 이 일회성을 제외하게 되면은 이익 같은 경우에는 십억 달러 이상 좀 증가를 하면서 시장의 예상치를 상회하는 그런 어떤 실적을 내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외하면은 실적이 잘 나왔구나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네, 그렇게 실적이 잘 나오면은 당연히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주주 환원이나 배당 이런 것들을 늘리거든요. 그래서 새롭게 이런 그 실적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뭐 신규 자사주 매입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발표를 하면서 어, 주주 환원에 대한 의지를 다시 한번 좀 표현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일 분기, 그러니까 올해 일 분기죠. 올해 일 분기 이 평균 자기자본 이익률도 십팔 점 사 퍼센트가 나왔는데 이건 업계 최고 수준이라고 해요. 그러면서 수익성도 최고 수준을 기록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씨이티원 자본 비율도 십사 점 칠 퍼센트로 규제 기준을 크게 상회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씨이티원 자본 비율이라고 하면은, 어, 정말 쉽게 얘기를 하면은 회사가 망하지 않을 정도로 구비를 해둬야 되는 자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규제 기준을 크게 상회했다라고 하는데 보통 그 기준이, 되게 한 사 점 오 퍼센트? 요 정도 됩니다. 근데 지금 십사 점 칠 퍼센트니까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상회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하나의 긍정적인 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이런 은행이나 뭐 증권, 보험 이런 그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다들 이 씨이티원 자본 비율이 십 퍼센트 이상이 넘어가기는 해요. 근데 그 안에서도 그래도 좀 상대적으로 양호하게 안정적으로 끌고 가고 있는 상황이어서 좀 긍정적인 내용으로 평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HSBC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 하반기에 씨이오가 교체가 됐는데 동서양 거시환경 리스크 해소에 좀 관심을 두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에이치비씨가 좀 아시아 시장을 중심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중국 시장에 대한 노출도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아시아 사업에 좀 잠재 위협들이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아시아의 어떤 뭐 경제 상황이라던가 규제라던가 이런 것들에 의해서 좀 타격을 많이 받는 사업 구조를 갖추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중국의 최근에 뭐 경기 둔화라던가 이런 이슈들이 굉장히 좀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래서 뭐 미중 갈등 심화라던가 이런 것들 때문에 좀 리스크에 많이 좀 초점을 맞춰서 지금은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최근에 중국의 경기 둔화 때문에 중국 자산 부실로 이십삼 년 초에는 그 충당금이 약 삼십억 달러 수준 이렇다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좀 큰 수준이기 때문에 이 중국의 리스크가 이때 본격적으로 부각이 됐었고, 그러면서 이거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에 대한 내부적인 논의들이 굉장히 좀 오랜 시간 동안에 이어져 왔습니다. 근데 이거는 하나의 어떤 긍정적인 요인이자 부정적인 요인, 좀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는 게, 이게 중국 시장이 안 좋을 때는 굉장한 좀 리스크잖아요. 근데 만약에 중국 시장이 좋아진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또 이건 엄청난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중국 상황이 어떤가가 굉장히 중요한데, 아시다시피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작년까지 그리고 올해까지 지금까지도 굉장히 경기 내수 부진이라던가 경기 둔화 이런 것들로 굉장히 고통받고 있는 상황이어서 중국의 정부 측에서 좀 강력하게 드라이브를 걸어서 재정 정책을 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유동성도 풀고 있고, 네, 그렇게 좀 내수 부양이라던가 경기 부양 이런 것들을 계속 좀, 어, 끌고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국의 어떤 경기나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회복되는 것들이 가시화되고 좀 눈에 보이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아마 에이치비씨한테는 상당히 긍정적인 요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 이익의 절반 이상을 아시아에서 벌어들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중국이라던가 아시안 경제 성장에 따른 수혜가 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리스크와 수혜가 좀 공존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순이익의 절반을 배당으로 지급하겠다라는 정책을 계속 공식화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영국 대형주 중에서도 최고 수준의 현금 배당을 제공을 하고 있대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 배당 총액이 약 백십억 달러 규모라고 하는데 이거는 전 세계에 상장돼 있는 기업 중에서 배당 지급액이 일 등이 그 네슬레라는 커피 회사 있잖아요. 요 회사인데 이 회사를 제치고 이제 이 에이치비씨가 일 등을 기록을 했다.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했을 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주주 친화적인 기업이구나라는 것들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방어주이자 그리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시는 분들, 그리고 배당주로서 좀 배당주를 고려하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좀 매력적인 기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상승세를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이런 좀 금융주나 안정적인 배당주를 좀 매매를 하실 때 제일 주의하셔야 되는 점은 어, 주가가 높을 때는 어, 조금 상대적으로 그렇게 추격 매수하시는 건 별로 좋지는 않아 보이고요. 좀 조정 시에 매수하는 게, 어, 훨씬 더 이제 안정적으로 좀 길게 끌고 갈 수 있을 만한 전략이다라는 것도 참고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당 수익이라던가 뭐 완만한 성장들, 그리고 지금 뭐 중국 시장의 어떤 회복세 이런 것들을 기대하고 있다라는 거를 봤을 때는, 어, 지금 좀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실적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예상치를 좀 상회하는 그런 결과들을 보여주고 있어서 상당히 긍정적인 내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애널리스트들의 어떤 목표 주가 대비해서도 지금 현재 주가가 좀 저렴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의 긍정적인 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업은 이제 알리안츠라는 기업인데 알리안츠는 독일 회사입니다. 네, 독일에 본사를 두고 있는, 어, 보험사예요. 글로벌 최대 보험사 중 하나고, 그리고 플러스로 자산 운용사도 같이 하고 있는, 자산 운용까지 같이 하고 있는 종합 금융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생명보험이나 손해보험, 뭐 건강보험부터 기업보험, 보증신용보험, 뭐 전반적으로 다 보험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세계적인 채권 운용사인 핌코랑 알리안츠 글로벌 인베스터를 계열사로 두고 있는 자산운용그룹, 이렇게 좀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사업 분야가. 근데 이 자산운용사가 고객자산 일 점 구조 유로 이상을 좀 운용을 하고 있어서 운용하는 규모 자체도 상당히 큰 그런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좀 같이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작년 실적이 잘 나왔어요. 작년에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고, 그리고 이런 실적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자사주 매입이라던가 주주 환원도 확대를 하겠다, 이렇게 좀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뭐 배당금 같은 경우에도 전년 대비해서 십 퍼센트 이상씩 좀 인상을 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좀 통 크게 주주 환원을 좀 발표를 하면서 이 투자자들의 좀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배당 성향 자체도 굉장히 좀 높은데, 어, 작년 말에 이제 경영진에서 얘기를 한 거는, 어, 앞으로 삼 년 동안에 순이익의 최소 칠십오 퍼센트를 주주 환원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굉장히 공격적으로 주주 환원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것도 한 상당히 좀, 어, 긍정적인 내용이라고 좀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럽의 보험사들은 다만 역내 규제나 이런 변화에 따라서 자본 산정 방식이나 또 배당 여력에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들은 하나의 좀 리스크 요인이기도 하니까 요거는 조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좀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하자면요. 그러니까 규제에 관련된 내용인 건데 이 아이에프알에스 십칠이랑 그리고 솔벤시 투라는 그 규제인 건데 이거는 이제 자본 산정이라던가 배당 여력이라던가 이런 것들에 영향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회사의 어떤 재무제표상의 이익이라던가 재무 건전성이 이 규제에 따라서 좀 다르게 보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뭐 기업의 가치나 이런 것들이 변하는 거는 아닌데 그냥 좀 보이기에 겉으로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재무제표상의 숫자가 좀 다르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때문에 좀 배당도 조절될 수 있다라는 것들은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에프알에스 십칠 같은 경우에는 그 국제 회계 기준 십칠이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보험사나 이런 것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러 번 보셨던 그 내용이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이거는 이제 보험사가 그 이익을 언제 얼마나 인식하느냐 요거를 이제 국제 회계 기준으로 새롭게 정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준이 좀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표면상의 재무제표상의 숫자가 조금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들이 조금 어, 어떻게 보면 하나의 좀 불확실성 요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솔벤시 투라는 건데 이거는 유럽에 있는 거더라고요. 지급 여력 규제라고 하는 것 같던데 일단은 보험사가 앞으로 고객한테 보험금을 제대로 줄 수 있을지 능력이 있는지 이거를 좀 따지는 이유만의 보험 규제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어, 그냥 쉽게 얘기하면은 그 위험 대비해서 충분한 자본을 가지고 있느냐 요거예요. 그래서 자본 규제 프레임워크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어느 정도 수준 이상씩 좀 자본을 보유해야 된다라는 그런 어떤 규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좀 자본 더 쌓아 이런 압박이 생길 수가 있는 거고요. 이럴 때는 뭐 자사주 매입이라던가 배당 이런 것들을 일단 우선적으로 줄이고 그리고 자본을 우선적으로 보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배당이라던가 자사주 매입 이런 것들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정도로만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산탄데르라는 그 회사입니다. 방코 산탄데르라는 회사인데 어, 일단은 이 회사는 스페인에 본사를 두고 있는 그런 기업이에요. 네, 그래서 굉장히 큰 유럽의 최대 은행 중에 하나입니다. 유럽이나 뭐 미주 지역 쪽에서 어, 광범위하게 은행업을 좀 영위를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그 특징적인 거는 조금 이제 신흥국들한테 노출도도 꽤 큰 편이에요. 어, 그래서 그냥 큰 기존의 어떤 선진국뿐만이 아니라 신흥국에 대한 어떤 그 노출도도 높은 편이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좀 리스크도 있고 좀 수혜도 있고 어, 그렇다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작년 그 실적이 상당히 잘 나왔고요. 이번에 일 분기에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분기 사상 최대 그 이익을 발표를 했어요. 네, 그래서 분기 기준으로 했을 때는 사상 최고 기록을 좀 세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영업 비용을 좀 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내부적인 어떤 클라우드를 이용을 한다던가 아니면 데이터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가지고 어, 좀 효율화를 많이 시켜서 영업이익을 개선시켰다라는 거에 좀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규 고객도 조금 더 많이 어, 늘렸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부실채권 비율이 이 점 구구 퍼센트더라고요. 근데 십오 년 만에 최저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부실채권이 적어졌다라고 하는 거는 재무 건전성이 상당히 향상이 됐구나라는 것들, 어, 좀 보여지는 거고, 대손 충당금 비율 자체도, 어, 안정화가 좀 진행이 됐다라는 것도 긍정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배당도 마찬가지로 좀 열심히, 예, 실적이 잘 나왔으니까 이걸 기반으로 해서 잘 늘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앞서서 말씀드린 내용인데, 어, 순이자 이익이 조금 정체가 되는 모습들이 보였어요. 근데 순이자 이익은 보통 금리가 인하하면은 보통 좀 정체되는 흐름들이 보이기는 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브라질이라던가 이런 일부 시장에서 금리 인하가 시작되고 예금 경쟁이 심화돼서 마진 압박이 좀 가시화된 결과로 풀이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일단은 지금 좀 부정적으로 사실 이 증권업계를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순이자 이익이죠. 이자 마진이 둔화될 가능성이 높다. 금리 인상기에는 이자 마진이 높은데 금리 인하기에는 이자 마진이 좀 쪼그라들 수밖에 없으니까 요거에 따른 이익이 축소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어, 이제 이익단에서의 어떤 좀 부정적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니냐에 대한 좀 이야기들이 있기는 한데요. 근데 아시다시피 이런 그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금리 방어력이 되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기존에 좀 높은 금리로 산 채권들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그리고 보험료를 뭐 재조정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좀 유동적인 대응이 좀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어떤 영향력 자체는 좀 제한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금리 인하 시에는 뭐 다른 주식이라던가 크레딧, 그리고 채권 이런 것들로 방어가 좀 가능하기 때문에, 어, 이제 이 영향은 좀 제한적일 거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다만, 어, 이 산탄데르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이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신흥시장에 대한 노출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 성장 기회인 동시에 높은 위험 가중 자산 그리고 자본 비용을 수반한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냥 쉽게 얘기하면은 좀 불안정한 국가들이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정책의 변화라던가 이런 것들에 조금 리스크가 노출이 돼 있는 경향이 있다 정도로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뭐 통화 가치가 급변한다던가 이러면은 뭐 대손 충당금에서의 어떤 좀 손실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계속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야 되지 않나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네, 근데 최근에 주가 흐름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뭐 보시다시피 다들 지금 주가 흐름이 상당히 좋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금융주들 같은 경우에는 유럽 그리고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많은 국가들의 어떤 금융주들은 계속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목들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 관련 내용 잘 참고를 해보시고 공부해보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